올리브잎 추출액입니다. 올리브잎이 감기에 정말 좋아요. 저는 비염이 있어서 감기에 자주 걸리는 편인데 일 년에 열 번 정도? 근데 이거 먹고 나서 두 번 정도로 줄어들었어요. 그리고 구내염에도 너무 좋아요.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이고요. 하루에 십오 밀리리터 정도 섭취하면 됩니다. 요 정도? 음, 이렇게 원액으로 마셔도 되고 이제 물에 희석해서 마셔도 되는데 저는 원액으로 마셔요. 맛은 기본적으로 써요. 오일이라서 이게 처음에 식용유 맛이 나다가 나중에는 그 식용유에 꿀 섞은 맛이 나요. 어, 결론적으로 말하면 맛있지는 않아요. 몸에 좋은 건 쓰다고 하잖아요. 음, 감안하시고 <laughs> 몸을 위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올리브잎 추출액이 심장에 좋아요. 가족분들 중에 심혈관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꼭 드세요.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이 올리브잎 추출액이 혈관의 혈액을 맑게 해줘요. 그래서 꾸준히 먹어주는 게 좋거든요. 가격은 사만 원 정도 해요. 그래서 할인할 때 많이 사두면 좋은데 먹다가 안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 또 면역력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감기 오고 구내염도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처럼 환절기에 취약하신 분들은 좀 드셔보세요.